네, 2022년 2월 25일 예배 오신 모두를 환영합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김을 받으소서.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이 세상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우리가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우리들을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으로부터 구원해 주소서. 아버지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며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이것은 우리가 들어서 이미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우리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언약의 규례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게 법을 세우실 때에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령하신 것이다.
미래에 태어날 자손에게도 대대로 일러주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하게 하셨다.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에게 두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하셨다. 조상처럼 반역하며 고집만 부리는 세대가 되지 말며 마음이 견고하지 못한 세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세대가 되지 말라고 하셨다. 에브라임의 자손은 무장을 하고 활을 들고 나섰지만 정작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물러가고 말았다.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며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하였다. 그들은 그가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기적들을 잊어버렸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성경 읽기 스케줄입니다. 레위기 계속해서 읽고 있는데요. 오늘 19장에서 21장 말씀, 또 잠언 말씀은 15장 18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함께 들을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78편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본문 말씀을 인생의 의미가 흐려질 때 만나야 하는 분, 인생의 의미가 흐려질 때 만나야 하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창조하실 때에 한 사람의 인생의 중요한 요소로 안식을 주셨습니다. 처음에 완벽했던 하나님의 창조 때부터 일주일에 하루를 쉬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쉬는 것은 그냥 우리가 일하는 것을 멈추는 것, 우리가 열심히 사는 것을 그치는 것 그 자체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물론 그 일을 멈추었기 때문에 그 일을 나중에 더 잘할 수 있도록 회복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원리이지만 그 자체는 목적이 없습니다. 안식일의 핵심은 일을 멈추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핵심은 일을 멈추고 안식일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쉬라고 하시는 것을 기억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을 위해 존재하는 효율, 안식의 의미는 효율을 넘어서 나머지 6일의 일함의 의미와 가치를 불어넣어주는 그것이 바로 핵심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신을 기억하라고 하셨고요. 또 나머지 6일을 정말 제대로 사는 것은 그 6일을 진정으로 누리도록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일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인생의 의미가 흐려질 때 우리에게 이러한 안식이 필요합니다. 오늘 아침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의미를 분명히 해주시기 위해서, 분명하게 해주시기 위해서 허락해 주신 놀라운 안식의 시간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의 의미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6일을 살 힘, 오늘 하루를 충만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누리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78편은 아삽이라는 선지자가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내 백성아, 내 교훈을 들으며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이 아삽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은 이때에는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를 통해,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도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옛날에는 예언자들, 즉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뒤에 2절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우리에게 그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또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삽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성령을 통해, 아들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 1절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훈을 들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먼저 나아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시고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불신앙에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우리의 귀가 닫혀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 물어보는 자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셨고 들으라고 말씀하시고 귀 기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 그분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십니다. 말씀하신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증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의미가 흐려질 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이 처음에만 우리에게 이렇게 찾아오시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삽 선지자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즉 이미 하나님을 만난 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아 라고 부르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후에도 먼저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 삶에 이루신 놀라운 구원들을 잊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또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시간들을 통해서 예배에 소홀해지면서 또는 여전히 여러 가지 종교 생활들을 잘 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너무나도 놀랍게도 우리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큰 구원의 사건들을 잊습니다. 종종 우리의 마음의 상태는 마치 한 번도 하나님이 내 삶에 일하신 적 없는 것 같은 마음, 차갑고 딱딱한 마음, 우울하고 좌절스러운 마음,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나 감사보다는 짜증과 불만스러운 마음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이러한 우리를 아시고 우리에게 먼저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자비 안에 우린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우리에게 그러한 여러 가지 마음과 감정과 그런 상태에 있는 우리라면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흐려지고 까맣게 잊혀진 인생의 의미를 기억하도록 먼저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내가 입을 열어서 비유로 말하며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겠다. 마태복음 13장에서 이 본문을 마태가 예수님의 이 비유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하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달하시는 이 모습을 이렇게 이 시편 78편 2절의 본문으로 인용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인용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깊은 관계를 맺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 비유를 주신 것, 우리를 가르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는 아들을 통해서 이전까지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는 것이 숨겨진 옛 비밀, 또 창세 이래로 숨겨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숨겨진 옛 비밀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크신 하나님, 실제로 오늘도 우리의 일상과 또 모든 만물에 깃드신 주인이 되셔서 실제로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에 관심이 있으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시작하신 창조로부터 역사 끝까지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 가운데에 우리를 부르신 자리가 있다는 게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우리를 주신 가르침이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목적입니다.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은 이처럼 숨겨진 옛 비밀을 밝혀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그냥 내가 보는 수준에서 그치게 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 자신의 인생에 대한 생각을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의 수준으로 하늘 높이 끌어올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치 땅에 있을 때 그냥 돌무더기처럼 보이는 것들이 열기구를 타고 올라가서 보면 예술작품, 하나의 문명의 이런 문명이 남긴 거대한 유적과 그림으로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인식을 높이 끌어올려 주셔서 마치 단순한 돌덩어리 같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다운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로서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단지 우리의 이야기일 뿐만이 아니라 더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야기 안에 속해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위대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적인 작은 코스들, 내 앞에 주어져 있는 이 작은 목적들의 우리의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전부로 생각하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처음부터 위대해서 마치 아브라함에게, 아직 자신의 아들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너가 크고 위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또 너를 통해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그런 위대한 목적으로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오늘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의 인생을 높이 들어서 하나님의 시선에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도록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그러한 완성을 꿈꾸면서 인생을 살아갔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작지 않고 위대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의미가 흐려질 때 만나야 되는 분은 바로 이분, 우리의 인식을 하늘의 시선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끌어올리시는 분, 새롭게 꿈꾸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자신이 하루를 살아가는 그 일상에 대한 인식이 달라집니다. 아, 내가 이러한 하나님의 꿈과 이러한 하나님의 비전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구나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가족과 친구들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내가 만나게 해주신 이 사람이, 나에게 돌보도록 허락해주신 이 작은 이 생명이, 또 내가 평생을 사귀고 살아가도록 불러주신 형제, 자매가, 새롭게 만났거나 아니면 몇 년째 우정을 지속해오고 있는 이 친구가 바로 하나님의 위대한 존재라는 것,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위대한 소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이 뉴시티 교회가, 또 우리가 함께 교제하는 소그룹이 하나님께서 위대한 꿈을 품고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는 그 현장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인식으로 높이 끌어올려 주십시오. 우리 옆에 있는 한 사람은 천국에서 우리가 만났을 때 정말 영광스러운 존재, 우리가 기꺼이 기꺼이 무릎 꿇고 경배하고 섬기고 싶은 위대한 존재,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될 존재입니다. 나 또한 그렇고 내 옆에 오늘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시는 형제, 자매들, 아내, 가족, 자녀들, 그들이 모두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된 대로 우리 이웃을 보기 시작할 때, 나를 보기 시작할 때 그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끌어올려주시는 일상 가운데서의 인식을 끌어올려주시는 사건입니다.
다음으로 이제 이것에 대해서 3절에서는 그것을, 그러한 위대한 진리들, 하나님의 말씀들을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우리가 보여볼 수 있습니다. 3절부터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우리가 들어서 이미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숨기지 않고 우리 자손에게 전하여 줄 것이니 곧 주님의 영광스러운 행적과 능력과 그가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미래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주님께서 야곱에게 언약의 규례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에게 법을 세우실 때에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우리 조상에게 명하신 것이다. 미래에 태어날 자손에게도 대대로 일러주어 그들도 그들의 자손에게 대대손손 전하게 하셨다. 아멘. 조상으로부터 그리고 우리 후손에 이르기까지 이것이 어떻게 전달되는지 아삽 선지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달되는 과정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부모와 자녀 관계, 즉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마주하는 관계입니다. 실질적이고 그리고 또 우리가 경험해 봤었던 관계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위대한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위대한 꿈을 꾸면서 사는 삶은 실제적인 일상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신명기 6장과 11장에서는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자신들의 후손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가야 되는지 가르쳐줍니다. 그분의 법과 그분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뼈에 새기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구체적인 지표들을 주시는데요. 손으로 매어서 표로 삼으라고 하시고요. 이마에 붙여서 기호로 삼으라고 하시고, 계속해서 자신의 눈에 보이는 곳에 또 자신에게 중요한 곳에 두어서 기억하라는 뜻이죠. 또 자녀들을 가르치는데 밥을 먹을 때, 집에 앉아있을 때, 또는 이제 여행을 다닐 때 함께, 그리고 일할 때나 쉴 때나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우리가 출근하는 그 현관문, 오늘도 우리가 집 밖으로 나갈 때 마주하게 될 그 문들을 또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는 그 등교하는 그 길목에 붙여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녀를 가르친다라는 것은 우리의 굉장히 일상에 긴밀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명확한 소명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굉장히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3절에서 6절까지 계속해서 반복해서 미래 세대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조상들이 전하여 줬다. 나도 미래 세대에게 전하여 줄 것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손에게 잘 가르치라고 명하신 것이다. 대대손손 전하게 하셨다. 같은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이렇게 강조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상의 무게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죠. 한 사람을 가르치는 일, 한 사람을 세우는 일, 한 사람에게 진정한 교육이 일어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하고 위대한 일입니다. 하지만 겉보기에는 일상 속에서 일어나기에 위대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녀와의 관계는 일상입니다. 저도 부모님과의 관계는 저에게 아직은 일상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알듯이 일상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무엇을 가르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우리가 다들 노력해 보셨기 때문에 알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가르침은 단순히 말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고 전체 삶을 통해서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는 지식으로만 가르칠 수 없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일은 가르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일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그분을 즐거워하지 못하고 있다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일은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어지는 7절의 말씀은 사실 우리를 위한 말씀입니다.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에게 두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게 하셨다. 본래는 여기서 그들이 희망을 하나님께 두었다는 것은 여기서 자녀들을 뜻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묵상했던 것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의 자녀였습니다. 먼저 우리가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이것을 전달할 때, 또는 나 자신에게, 또는 내 주변의 친구에게 이것을 전달할 때, 내가 살아가는 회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과 이 소명에 대해 우리가 그 모든 소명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희망을 하나님께 둘 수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우리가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의 무게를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일상의 무게를 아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어려운 시대, 로마의 속국의 유대에 나셔서 어린 시절부터 아마 10대 초반, 어쩌면은 10대가 되기 전부터 사회에 뛰어들어서 일꾼으로 살아가셨습니다. 일용직 노동자로 20대 전부를 거의 보내신 분이십니다. 또 20대 전부, 20대에도 그렇고 또 그 이후에 사역을 시작하신 이후로도 복잡한 사회적, 정치적, 종교적 환경 가운데서 얽히고 설킨 그런 복잡한 환경 가운데서 일상을 살아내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자녀를 낳진 않으셨지만 12명의 제자와 사귀시면서 또 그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을 만나시면서 가르치고 교육하는 일을 실제적인 현장에서 참 오래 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제자들의 수준과 상황과 성취와 성장은 그분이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굉장히 답답한 수준이고 그러한 상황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일상의 무게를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분에게 희망을 둘 수 있습니까? 그분이 결국 그 일들을 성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성공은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성공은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에게 먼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해서 우리를 교육하고 계십니다. 결국 예수님의 그 모든 삶의 집약인 십자가와 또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부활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일상의 의미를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자신의 말씀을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먼저 그분의 자녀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렇게 삼으시고 우리가 희망을 두고 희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잊지 않고 그 계명을 지키며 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 우리의 일상의 의미, 그것이 흐려질 때 우리가 만나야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하신 분. 그리고 또 우리의 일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하늘 높이 올려주시는 분, 또 우리의 일상의 무게를 아시고 그 무게를 모두 책임지신 분, 예수님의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야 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오늘 그러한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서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를 통하여서 이 하나님 아버지를 각자의 자리에서 모두 만나고 누리시는 참된 안식을 풍성히 누리시는 모두 우리 뉴시티교회 교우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먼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꾸만 잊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쁨과 감사로 살지 못하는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주님이 계셔서 우리가 오늘도 살 수 있음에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먼저 주시는 그 말씀들 가운데서 안식을 더욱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수준으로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하루에 두신 하나님의 나라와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 자신을 새롭게 이해하게 도와주시고 나에게 맡겨주신 나의 하루의 일상의 현장을 완전히 새롭게 발견하는 하나님의 위대함 가운데서 나 자신을 이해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우리 기도의 시간들이 계속 풍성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인식 가운데 진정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의 가치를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인생의 가치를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모든 일상들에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의 무게를 아시고 그리고 그 일상의 무게를 모두 뚫고 완벽하게 모든 일을 이루신 예수님이 우리 구주이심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우리를 오늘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분의 이름을 신뢰하며 하루를 풍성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시고 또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왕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가 모두 되시기